세상을 바꿀 줄 알았던 AI가 특정 인종과 성별을 우월한 과학자로 언급했다면 믿으시겠어요? 충격적인 AI편향성 논란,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소식은 영국에서 구글 트렌드의 기술 분야에서 일주일 동안 가장 많이 검색된 뉴스 중 하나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사이 그록 4 AI 모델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AI라 했지만 노벨상 수상자 통계를 근거로 백인, 아시아인, 유대인 남성을 좋은 과학자로 규정하는 결과가 나왔죠. 이는 AI 학습 데이터의 편향성 문제와 개발 철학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다른 주요 챗봇들은 이런 편향된 답변을 거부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다음은 미국에서 불거진 기업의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즉 DEI 프로그램 축소 소식입니다. 한 무선통신 기업이 미 연방통신위원회의 합병 승인을 위해 DEI를 중단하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현 미국 대통령 행정부가 불법적인 DEI로 규제하려는 움직임 때문입니다. 기업의 중요한 사회적 책임 정책이 정부 규제에 따라 재조정되는 전 세계 기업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큰 사례입니다. 마지막은 우리 일상과 밀접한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 로그인 문제입니다. 지난 목요일부터 영국을 포함한 전 세계 수억 명의 사용자들이 계정 접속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메일 중단은 비즈니스, 학업, 소통에 큰 영향을 미치죠. 이는 우리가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서비스에 얼마나 의존하는지 보여주며 서비스 안정성 투자와 백업 플랜 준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이 세 가지 소식은 미래 기술 트렌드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첫째, 기업 사회적 책임과 정부 규제 간 충돌 심화. 둘째, 디지털 인프라 안정성의 국가 경제 안보 중요성 증대. 셋째, AI 윤리 및 편향성 문제의 심각성입니다. 기술 발전 속에서 인간적 가치와 공감을 잃지 않는 사회적 합의와 노력이 절실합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